뭐야, 벌써 십 층이야. 아, 뭐야. 아, 오늘 좀 컨디션 좀 되나? 빨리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이버입니다. 이번 해볼 게임은 Hospital 육육육, 병원 육육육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현재 데모 버전입니다. 게임의 스토리는 이상현상을 마주하면 즉시 돌아가세요 라고 하네요. 저희가 최근에 플레이했던 팔 번 출구와 대단히 흡사한 게임이라고 하는데 기대가 되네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오, 좋아요. 이렇게 게임이 시작이 되네요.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안내문이 있는데, 어, 이상현상이 발견되면은 의사에게 돌아가세요 라고 적혀져 있네요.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시작을 한 것 같고요. 지금 이 복도 보이죠? 이 복도에서 이상현상이 발견이 되잖아? 지금은 이제 튜토리얼이니까 이상현상이 안 나오는데, 이상현상이 발견되면 저 끝으로 내가 왔던 그 엘리베이터로 돌아가면 되고, 만약 이상현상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서 올라가면 된다고 하네요. 올라가서 육백육십육 층까지 도달하면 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러면은 시작을 여기서부터 했으니까 여기서 뭐 특별한 게 변한 게 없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이상현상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요, 병원이라 그런지 볼 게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 의자 개수 같은 것도 혹시 다 세고 막 이래야 되나? 이게 또 조금만 달라도 이상현상으로 취급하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외워야 되는 거잖아. 기억력이 좋아야 돼. 이런 그림들도 다 외워야 되고, 그지? 일단은 첫 회차니까 그냥 한번 가볼까요? 제가 팔 번 출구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기대가 되네요. 가보자. 자, 일 층으로 올라가겠죠? 그렇지. 이렇게 육백육십육까지 가야 돼. 근데 내가 봤을 때 어느 정도 가면 육백육십육 층으로 가겠지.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천장 지금. 와, 미쳤다. 야, 천장 뭐야? 아, 이렇게 대놓고 이상현상 보여주네. 야, 이거 환공포증 오겠다, 야. 대박이다. 야, 씨. 돌아가야죠. 이상현상 발견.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하는 거임. 응? 뭔지 알겠지? 이상현상 발생되면 내가 왔던 엘리베이터 다시 타고 그게 아니면 건너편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고. 자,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가겠죠 또? 잘 발견했으니까. 화재 알림의 진심인 편. <laughs> 화재 알림의 진심인 편이래. 음... 뭐 바뀐 거 없는지 잘 확인하자. 어? 뭐 바뀐 거 있는 거 같은데 이거가 원래 여기 있었나? 이거 원래 이쪽에 있지 아닌가? 아닌가? 바뀐 거 없나? 어, 뭐 뭐지? 티비가 이 끝에 있고. 이제 이거 다 외워야 돼. 이거 우리가 다 외워야 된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왔잖아. 나왔을 때 이제 왼쪽에 이거 소화전 두 개 있고, 쓰레기통에다가 이거 물통, 어? 정수기 있고, 여기 식물 있고, 문 두 개, 쓰레기통 있고, 여기 의료시설 또 이렇게 있고, 문 두 개. 팔 번 출구에는 이 문이 이렇게 살짝살짝씩 열려있는 게 있었잖아. 이런 것도 잘 봐야 되고, 침대 있고, 쓰레기통 있고, 달력 있고, 이런 거 잘 봐. 그림 이런 것들 교묘하게 바꿔놓을 수 있다고. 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됨. 그림 다 외워. 시간도 외워야 돼. 이거 시간 분명 이거 이거 분명 문제 낸다. 이거 이상현상으로 만들어낸다. 커피 머신 있고. 일단 그냥 가볼까? 어차피 지금 리스크 없으니까. 삼 층 올라가라. 삼 층 올라가라. 제발 삼 층. 오케이! 이상현상 없었던 거야 그럼. 아하. 아. 어, 어, 이상현상 발견! 이상현상 발견! 어, 발견, 발견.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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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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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미쳤다. 아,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네. 내가 여기서 나왔을 때 이 위치가 변하지 않네. 그치? 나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누르면은 맨 처음에 나왔던 공간이 저 끝에서 이제 시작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그죠? 이게 시점이 계속 내가 탄 엘리베이터 기준으로 바뀌네. 정수기 일단 고장났으니까 이거 타면 되겠네. 여기서 이거 타면 또 여기로 나오겠네. 그치? 저 끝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감? 자, 가보자. 자, 이상현상 발견. 야, 이게 뭔가 되게 잘 만든 게임이다. 그러니까 여기로 지금 나오는 거잖아. 원래는 저 끝에서 나오던지 했었어야 하는 건데. 그래서 반복인데 이게 대충 만든 게임이 아니라는 거야. 잘 해놨네. 여기 커피 머신 있고, 이거 정수기 아작났고, 그림 멀쩡하고, 달력 달력 잘 봐. 달력 괜히 또 막 어? 개 꼬아날 수 있다고. <clears throat> 나 오늘 좀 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좀 버벅이는데?
자, 여기 이런 의료 장비들, 그죠? 주사기나 이런 것들. 딱히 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그지? 소화전 두 개? 잠깐, 시간 안 봤다, 시간. 이거 원래 여기 있었나? 티비 원래 있었고, 여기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 이거. 이제 내가 여기로 들어갔으니까 여기로 나오겠지? 저 끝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이상현상 없으니까 타고 가면, 자, 제발 오 층 갑시다! 게임 쉬운데요? 아! 아, 잠깐만. 어? 지금 뭐가 잘못됐던 거야, 그치? 뭐가 어, 이거 쉽게 볼 게 아니네? 이거 어, 이거 뭐가 잘못됐냐? 아니야, 이, 이렇게 그냥 뚝 떨어져 버려? 일단은 외울 수 있는 거 외우자. 자, 하나. 쓰레기통, 쓰레기통. 하나, 둘, 셋. 위치랑 다 외워. 넷. 쓰레기통 네 개. 정수기 이쪽 양 끝에 두 개에다가 그림, 그림까지 외우고, 그림까지 외우고, 여기 화분 있고. 아니, 뭐가 틀렸을까, 아까? 뭐가 틀렸지? 그림 외우고, 그림 외우고. 일단 가볼게. 미쳤. 어, 이거 약간 좀 팔 번 출구보다 훨씬 어려울 것 같다, 느낌이. 이게, 아, 뭐야? 아, 혹시 똑같나? 이상현상이 층마다 똑같이 나오나? 아, 그러면은 이거 공략 가능할지도? 이러면 공략 가능하지. 잠시만. 랜덤이 아니라 고정인가, 층마다? 여기? 물이, 어? 아닌가? 여기가 아니었나? 일단 이거 넘어갔었나? 아, 일단은 만약에 각 층마다 이상현상이 똑같다면 여기 그냥 넘어가는 게 맞거든? 그냥 넘어가자. 일단 확인 좀 해보자. 삼 층에 이제 정수기에 물 떨어지는 거였지. 보자고. 랜덤 아니면 이거 완전 쉽지. 아, 맞나봐. 여기 물 떨어지고. 어?
어! 어! 맞네! 아, 맞네! 고정이네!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 아, 랜덤 아니네. 이거 고정이네. 층마다. 아, 이러면 쉽지. <clears throat> 아래층까지는 좀 쉽게 고정이고 위에는 랜덤인 거 아니냐고? 근데 이게 층이 얼마나 있는지가 이제 걱정이야, 나는. 진짜 육백육십육 층까지 자비 없이 있으면 진짜 낭패거든요? 여기가 이제는 이상현상이 원래 있었던, 있었던 거잖아, 그치? 내가 아까 여기서 이상현상 없어요! 이러고 그냥 갔다가 죽었는데 여기 이상현상이 있었던 겁니다, 원래. 이상현상이 뭘까요? 원래 여기 이상현상이 있어. 그래서 아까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갔다가 죽었거든? 그 이상현상을 좀 찾아보고 싶은데. 뭐가 지금 이상하지? 그치, 여기 원래 그거지. 있어! 있으니까 아까 죽었겠지. 꼼수로 가, 꼼수로. 오 층! 뿌용! 그렇지. 아니, 이상현상 <laughs> 뭐가 있었지 뭘. 아니야, 이거 너무 어려워. 전혀 모르겠어. <laughs> 이상현상이 어딘지 모르겠어. 미쳤네. 어디 있는 거야, 이상현상이. 어? 헐. 야, 이 그림 뭐야? 이 그림 뭐야? 이거 이상현상 맞지? 이거 이상현상 맞지? 이 그림이 이거 안 어울리잖아, 지금 밑에. 해골 그림 이거 뭐야? 해골 그림 뭐야? 저거 아니지? 이상현상이다, 이거. 자, 육 층 가야죠? 저거 이상현상 맞았죠? 와, 맞췄어. 그래, 원래 저게 저게 아니었어. 와, 이거 진짜 깜빡 속을 뻔했다. 자, 잘 보자. 그림 잘 봐야겠다. 이게 팔 번 출구보다 공포 요소가 조금 더 있는 것 같아. 가미된 것 같아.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한번 잘 찾아봐요. 소리도 잘 들어야 돼.
근데 이쯤에서 한번 나올 때 됐다. 이쯤에서 한번 그냥 올라갈 때 됐어. 시계? 아니야, 시계 똑같은데? 시계 똑같음. 이상현상 여기서 이제 한번 안 나올 때 됐지, 솔직히. 인정? 여기서 그냥 이제 한번 갈 때 됐다. 어, 솔직히 인정? 여기서 이제 그냥 한번 갈 때 됐어. 이쯤 됐으면 이제 한번 갈 때 됐지. 칠 층 가자. 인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야. 홀짝 홀짝인 거야. 그렇대야! 시계가 두 개 아니었냐고? 나 시계 하나로 봤는데? 자, 여기서 보자. 또 잘 보자. 야, 얘들아, 헷갈리게 너네 자꾸 막 그러지 마. 확실한 팩트만 얘기하란 말이야. 어? 헷갈리게 자꾸 그러면 내가 진짜 어? 그랬었나? 어? 와, 미쳤다. 여기 문 열린 거 보소? 어? 오, 쉣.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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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계가 두 개가 아니잖아. 그치? 이게 지금 이상현상이었던 거니까 시계가 두 개가 아니라 시계는 완벽하게 하나인 거야. 그래, 시계 하나였어. 무조건 하나지. 자, 여기 문 아까 열렸었고. 자, 이상현상 발견됐으니까 가자. 이게 또 그 육육육이라는 숫자가 악마의 숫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더 좀 공포스러운 것 같아. 티비에서 뭐 나올 때 됐는데, 그치? 솔직히 솔까말. 아, 여기 육이라고 적혀져 있네. 원래 이런, 이런 숫자 없잖아. 아까 없었지? 나 이거 못 봤던 것 같아. 여기 지금 문에 육이라는 숫자가 적혀져 있네요. 문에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거든, 내 기억에? 그치? 여러분들도 그렇지? 야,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지금 분명 생긴 거임. 아, 여기가 육 층이라 그런 거라고? 아니야, 여기 팔 층인데? <laughs> 여기 팔 층이야. 구 층 삐용. 아, 이상현상이 되게 적극적으로 나온다. 그래, 여기 원래 아무것도 없어. 잘 보자. 근데 이쯤 돼서 한번 그냥 넘어갈 때 됐다, 솔직히. 이쯤 돼서 한번 넘어갈 때 됐지.
아, 여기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laughs> 여기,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쫄라맨 뭐임? 아, 딱 걸려버렸어. 아, 이거 너무 쉽게 깨가지고 노잼 되겠는데? 뭐야, 벌써 십 층이야! 아, 뭐야. 아, 오늘 좀 컨디션 좀 되나? 빨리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뭐야, 방금 거. 야, 얘들아, 방금 거 뭐야? 얘들아, 방금 거 뭐야? 방금 거 뭐야? 얘들아, 방금 거 뭐야? 야, 방금 거 뭐야? 나 방금 순발력 아니었으면 뒤졌어, 방금. 미쳤네, 이거. 억까 시전했는데 칼 차단했대. <laughs> 자, 일단은 이상한 점 없는지 좀 봅시다, 계속. 근데 여기 뭔가 좀 휑한 것 같은데? 여기가 원래 이렇게 휑했었나? 아, 그림이 없었... 아닌가? 저기 그림 저 끝에 있네요. 뭐가 지금 좀 휑한 느낌인데? 아닌가? 뭔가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아니야? 휑한 느낌 아니야? 하... 뭐지? 아, 그냥 넘어가 볼까? 아, 넘어가 볼게요. 어, 이거 그냥 넘어가 볼게요. 나의 그냥 뭔가 민감한, 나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 것 같아. 내가 지금 너무 예민한 것 같아. 그냥 넘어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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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층 제발! 한 번에 가자! 오케이. 아. 자, 저기. <laughs> 야, 시계 세 개 된 거 보소. 여기 보입니까? <laughs> 야, 미친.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육육육 뭐야? 야, 삼시계 뭐임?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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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 게임 자체가 쉽네. 그지? 아니면은 어려운데 내가 잘하는 걸지도.
이게 지금 보니까 아까처럼 뭐 이상한 귀신 같은 거 나왔고 억까만 안 당하면은 크게 위험할 거 없을 것 같거든? 억까 당하면 그냥 바로 뒤져버리는 거니까 그런 것만 당하지 말자고. 분명 아까 귀신 나와서 몸 닿았으면 분명 죽었을 거야. 딱 봐도 그게 느껴지거든? 근데 한번 죽어보고 싶긴 하다. 유튜버로서 그런 것도 못 참잖아요. 그죠? 없지. 병원에서 뛰지 말자고? 당장 내가 뒤지게 생겼는데. 야, 이거 진짜 육백육십육 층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 제발. 그렇지! 아, 너무 잘한다. 아, 나 왜 이렇게 잘해? 어? 좀 대놓고 보이는 걸로 좀 나와라. 어? 뭐, 뭐, 뭐야? 방금 웃는 소리 나더니 그냥 게임 꺼졌는데? <laughs> 아, 어? 아, 깰 리가 없는, 웃는 소리 나더니 그냥 꺼졌어. 뭐, 뭐임? 자, 여러분들, 어, 게임이 그냥 갑자기 꺼졌었는데 그게 게임적인 요소라고 합니다. 지금 십사 층에서요, 여러분들, 어, 앞으로 가면은, 어, 누가 쳐웃는 소리와 함께 게임이 그냥 꺼져버리는데 가지 말고 그냥 올라가면 되네요. 아, 이래서 continue가 있나보다. 그지? 이거 연출이었어, 연출. 내 컴퓨터가 거지가 아니라니까. 자, 십오 층. 야, 이거 그래도 야, 팔 번 출구보다 약간 좀 더 뭔가 재밌는데요? 팔 번 출구는 조금 밍밍한 맛이 있었는데 이거는 확실히 공포게임 같아. 또 뭔가 히히 거리면서 막 또 죽는 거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아무것도 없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몇 층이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몇 층까지 있는 거지? 진짜 육백육십육 층 가는 건가? 빼요. 십육 층. 그렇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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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뭐야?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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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야, 재밌네. 십칠 층. 이상현상이 엄청 많은데요. 모든 이상현상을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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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까지가 데모 버전이었구나. 아, 해당 게임은 지금 데모 버전이고 곧 스팀에서 또 출시한다고 하네요. 아, 데모 버전인데 엄청난 게임이었다. 어, 정식 출시가 기대되는 게임이네. 아, 근데 우리 여러분들 아까 귀신 있잖아요. 귀신. 귀신을 직접 만나보면 어떨지 너무 궁금하거든? 한번 귀신 한번 만나보자. 오케이? 자, 아까는 너무 두려워서 도망치기 바빴지만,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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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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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laughs> 아, 야, 야, 뭐야 이거? 컨트롤 가능하네? 어? 별거 아니잖아! 어? 이 자식아! 아! 아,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Hospital 육육육, 병원 육육육이라는 이제 팔 번 출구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게임이었는데 공포 요소가 확실히 그 전작들보다는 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재밌게 했고 나중에 정식 출시가 되면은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하죠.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